안녕하십니까, 스마트 리턴입니다. 윅스로 혼자 홈페이지 만들기 7번째 시간, 오늘은 버튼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이 버튼이라는 것은 추가에 가서요, 슬라이드 쇼 밑에 버튼이라고 있죠. 버튼에 들어가면은 여러 형태의 버튼들이 있습니다. 추천 디자인, 윅스에서 추천하는 디자인들도 있고요. 텍스트 버튼이 있습니다. 그 버튼 안에 설명이 들어가 있는 버튼들이겠죠. 그 다음에 아이콘 버튼이 있습니다. 아이콘의 모양만 보고도 아, 이게 어떤 기능을 가진 버튼이구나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게 하는 버튼들입니다. 그리고 관련 앱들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자, 일단 추천 디자인으로 가서요, 버튼 하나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여기 버튼이 들어왔죠. 버튼은 사용자, 내 웹사이트를 방문하는 사람에게 인터랙티브한 요소를 제공합니다. 다시 얘기해서 그 사람이 이 버튼을 미리 보기로 들어가서요, 이 버튼을 클릭할 때, mouse over를 했을 때, 아, 뭔가 이거를 누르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 거예요 라는 것을 알려주는, 그러니까 방문자와 내 사이트가 소통을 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. 그래서 이 버튼에는 기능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은 이 버튼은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번 볼까요? 링크 버튼이 여기 이렇게 있죠? 링크가 걸려 있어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다른 페이지도 이동을 할 것이냐, 아니면은 내가 앵커를 걸어 놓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할 것이냐, 다른 URL로 이동을 할 것이냐, 아니면은 이메일을 쓸 수 있게끔 mailbox를 띄울 것이냐, 전화를 할 것이냐, 아니면 문서를 보여줄 것이냐, 이런 요소들을 링크를 걸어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한번 링크를 저희가 걸어 볼까요? 자, 그러면 우리는 다른 페이지로 가봅시다. 페이지 2 버튼을 눌렀을 때 페이지 2로 가라. 지금은 페이지 2가 백지이기 때문에 아마 백지 상태가 나올 겁니다. 미리 보기 가서 버튼을 mouse over를 했더니 인터랙션이 일어나는 이 손가락 버튼이 이렇게 생기죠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눌러봅니다. 그랬더니 페이지 2로 왔다고 이 메뉴에서 페이지 2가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다시 홈으로 가고요.
그래서 버튼의 가장 중요한 기능을 알았습니다. 버튼은 링크를 걸어서 방문자가 이 버튼을 눌렀을 때 그 링크를 따라서 어딘가로 이동을 하게끔 만드는 것이 버튼의 기능입니다. 그러면 버튼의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? 바로 디자인적인 요소입니다. 디자인을 눌러보면요. 물론 윅스가 제공하는 preset 디자인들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사용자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다른 디자인들과 다른 것이 뭐냐 하면은 기본이라는 메뉴가 있고요. mouse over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기본은 뭐냐 하면은 그냥 우리가 이 버튼을 누르지 않고 가만 놔뒀을 때 보이는 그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기본입니다. 그 다음에 mouse over는 누군가가 이 버튼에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어떻게 변하게 해달라. 이게 버튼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가지고 당신이 마우스를 가져오니까 이 버튼이 이렇게 변합니다. 다시 얘기해서 나는 누를 수 있는 버튼입니다 하는 것을 알려줄 수 있게 디자인을 꾸밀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기본으로 일단 가서 그냥 버튼을 놔뒀을 때는 지금 이 색깔 이대로 보이는 대로 지금 설정이 돼 있죠. 그리고 투명도는 100%, 그 다음에 모서리는 약간 굴곡지게끔 5 정도의 값으로 굴곡이 져 있죠. 텍스트는 보시다시피 버튼이라고 돼 있는 것이 색상이 하얀색으로 돼 있고요. 글꼴이 여기 지정이 돼 있고 글꼴 사이즈가 지정이 돼 있죠. 내가 여기서 이거를 bold를 한번 눌러볼까요? 여기 bold로 변합니다. 다시 bold를 누르지 않으면은 글꼴이 얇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mouse over 시에 어떻게 할 것이냐? 이 색을 붉은색 계열로 한번 바꿔봅시다. 주황색이나 붉은색. 그래서 추가 버튼을 누르면은 내 색상에 들어와 있죠. 그 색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 배경색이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미리 보기에 가서 한번 시험을 해볼까요? 자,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mouse over 시 색깔이 제가 지정해 놓은 붉은색 계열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아, 이거는 뭔가를 내가 할 수 있는 버튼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여기서 클릭을 하면은 저희가 지정해 놓은 페이지 2로 오게 됩니다.
오늘은 버튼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버튼이라는 것은 interactive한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것을 만들어주는 것이고, 그 interactive한 요소라는 것은 링크를 걸어주는 것입니다. 그 링크를 걸어줘서 이 버튼이 눌렸을 때 어떻게 액션을 취해라 하는 명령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 다음에 디자인적인 요소에서는 버튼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여지고, 그 다음에 커서가 버튼 위로 올라왔을 때 어떻게 보여지게끔 꾸미는가 하는 것이 디자인 요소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상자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스마트 리턴이었습니다.